아, 그래, 사탕 먹어볼게. 아, 맛있다. 아, 그래, 역시 사탕은 맛있어. 아, 그래, 할로윈 최고야. 아, 음, 어, 잠깐만. 뭐지? 어? 어? 여긴 어디야? 와, 그래. 한번 들어가 볼까? 그래. 어, 그래, 유령의 집인가 보네? 한번 그래, 들어가 보자. 룰루룰루. 어, 그래, 구름이네. 신기하다. <laughs> 자, 이렇게 계속해서 가볼까? 음, 아유, 그래, 맛있어. <laughs> 여기 정말 생, 어, 잠깐만. 이게 뭐야? <laughs> 어, 잠깐만, 유령인가? 어, 유령이다, 살려줘. <laughs> 어, 안 돼, 안 돼. 쫓아오지 마. 아, 살려줘. 아, <laughs> 아, 안 돼. 쫓아오지 마. 어, 안 돼, 어떡해. 아, 살려줘. 아. 롤롤롤. 어? 얘 뭐야? 어? 우리 할로윈 파티 하고 있었는데? 아, 그래. 바베큐나 계속 구워 먹자. <laughs>